예? 뭐라고요?
예, 녹화 켰다고요.
아, <laughs> 예.
아, 그렇습니다. 자, 오늘은 간단하게 활쏘기를 할 겁니다. 사람한테 쏘는 건 아니고, 이렇게 활을 쏘면은 저쪽 벽에 저렇게 박힌 부분에 돌이 생기거든요.
음, 예.
그래서 위쪽을 보면은 위쪽, 여기 위쪽을 보면은 이렇게 상자가 있어요. 안 보이겠지만 상자가 있거든요.
그래요.
저걸 먼저 열어서 안에 있는 아이템을 확인하는 사람이 이깁니다.
예.
바로 시작하죠. 자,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.
예.
시작!
아,
빨리 죽여! 빨리 죽여! 둘 다 활을 못 쏴!
아.
포화 걸려 있어서 연발로 안 맞추면 못 죽여.
이거 깰 수 있죠?
오케이.
아,
빨리 쏴, 빨리 쏴, 빨리 쏴. 잠깐만! 아! 아, 여기 블럭헤드 안 나오지, 맞다. <laughs> 아, 블럭헤드 안 나오지, 맞다. 아, 맞다.
아.
아, 이거 어차피 연발 안 맞으면 안 죽으니까 그냥 쌓고 올라가는 게 낫겠어. 아, 에임이 흔들리, 안 돼!
이미 깰 생각이 없는 둘인 것 같은데.
야, 이거 화살 업데이트 됐냐, 이거? 이거, 이, 이렇게까지 아래로 나가지 않는데, 원래? 아, 이거 봐봐. 어.
아!
어디가 부족해, 어디가 부족해. 저기다. 아, 야, 부수지 마, 부수지 마. <laughs> 부수지 마.
뭐야, 이게.
아니, 저기요?
예?
저기 이거 그림 그리기 콘텐츠 아니거든요, 저기요.
<laughs> 아이, 뭐 어때?
그림 그리기 아니야.
아이, 뭐 어때?
아, 잠깐만. 야, 이거 어떻게 올라가라고, 야. 안 되겠다. 최후의 수단이다. 아, 이거 다 막혀있네. 다이아블록 위면 어차피 다 받아지지. 아, 안 돼! 저기요? 저기요? 저기 휴전협정 합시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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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휴전협정 합시다. 사, 사람은 쏘지 맙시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사람, 오케이. 지금, 지금부터, 지금부터, 지금부터. 사람은 쏘지 말자. 사람은 쏘지 말자.
오케이, 오케이.
누가 사람 쏘지 말기였어.
이거 안 끝나더라, 둘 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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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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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아,
이 컨텐츠는 망했어.
아, 개판이야, 그냥.
망했어.
그냥 개판이야.